네, 두 번째 시간입니다. 두 번째 C 클램프 parts 두 번째, 이번엔 고정을 시킬 때 사용하는 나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면을 선택하셔서 스케치, 간단하게 일반 선으로 적당한 모형을 하나 만들어 준 뒤 사이즈는 20파이의 절반 10, 머리의 사이즈는 22, body의 사이즈는 95, 95, 끝부분의 사이즈는 12, 이 부분은 6파이니까 3mm, 이것은 12파이니까 M12니까 절반인 6. 이 상태로 회전 보스 기준축을 하단선을 잡아주시고 확인. 자, 기본적인 형태가 완료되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왼쪽 편, 왼쪽 상단을 보시면 1.15 곱하기 60도 필렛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모따기 들어가셔서 모따기 각도 60도, 길이 1.15, 면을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, 자, 지금 방향이 도면에서는 이 안쪽으로 60도인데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으므로 반대 방향을 체크해 주셔서 60도, 1.15, 60도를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나머지 부분은 추가적인 필렛이 없고, 이제 본체 부분 M12 1.5 피치 끼워 맞춤 공차 6G로 되어 있는 부분, 하지만 저희는 이 나사는 가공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 놔두겠습니다. 그 다음 이 머리 부분에 있는 5.5파이 원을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심점에 맞춰서 크기는 5.5파이, 가운데 점과 원점은 수평, 이 원과 이 끝선은 10mm의 차이를 두고 돌출 컷, 양쪽 관통 해서 뚫어주게 되면 네, 이것으로 파츠 2 두 번째 파츠 스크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